오늘도 주예수교회 라디오 채널 팟캐스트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리치몬드 주예수교회 김영주 목사님의 로마서 십이 장과 십삼 장 말씀, 어, 복음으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라는 설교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특히 이 설교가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두 종류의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 되게 실제적인 지침을 다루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그 두 원수가 참 흥미롭습니다. 하나는 이제 우리 마음에 원한을 품게 하는 개인적인 원수, 그리고 다른 하나는 국가의 권력을 상징하는 원수, 그러니까 지도자죠. 설교는 이 두 존재를 복음의 시각으로 어떻게 봐야 하는지 또 관계 맺어야 하는지를 풀어내고 있거든요.
자, 그럼 먼저 그 개인적인 원수, 그러니까 나한테 상처 준 사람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설교에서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데요. 심지어 원수가 배고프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고까지 하잖아요. 솔직히 이건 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요구 아닌가요? 본능을 완전히 거스르는 말이죠.
바로 그 지점이 이 설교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윤리적으로 착하게 살라는 그런 권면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런 게 아니다.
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라는 그 복음의 원리를 적용하는 거죠. 설교에 따르면 원수 갚는 걸 내 몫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는 그 행위 자체가 핵심이에요.
맡긴다.
네, 내가 심판자가 되려는 그 유혹에서 벗어나서 모든 걸 그냥 하나님께 던지듯이 맡길 때 그때 비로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설명합니다.
맡겼을 때 일어나는 변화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두 가지의 변화를 이야기해요. 첫째는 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깨닫게 되고요.
네.
그리고 둘째는 놀랍게도 그 원수가 불쌍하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이 내 안에 생기면서 미움의 대상이었던 그 사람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는 거죠.
아,
결국 악을 선으로 이기는 건 내 어떤 훌륭한 인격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주어지는 일종의 은혜의 결과다라는 설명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원수, 그러니까 국가 원수나 어떤 권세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로마서 십삼 장에 보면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근데 이 구절이 자칫하면 뭐 독재나 불의한 권력에 대해서 그냥 무조건 굴복하라는 말처럼 오해될 수 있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설교는 바로 그 오해를 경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십이 장의 맥락, 즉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그 관점에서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하거든요.
아, 십이 장과 연결해서 봐야 하는군요.
그렇죠. 당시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던 시대였잖아요.
그런 시대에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이 선언은요, 황제조차도 신이 아니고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어마어마하게 충격적인 선포였어요.
아,
세상 모든 권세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일종의 신앙 고백인 셈이죠.
그러니까 이게 백성들한테만 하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권력자를 향한 메시지이기도 했군요.
맞습니다. 권력자들한테 너희는 하나님의 사역자니까 악에 대해 두려워하면서 선을 행하라고 경고하는 메시지인 거죠. 동시에 백성들에게는 뭐 권세를 무시하거나 무법하게 살지는 말라고 권하고요.
네.
단, 그 복종은 하나님의 선과 정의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고 만약 권력이 악을 강요할 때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딱 선을 긋습니다.
자, 그럼 이런 가르침이 실제로 세상을 바꾼 사례가 있을까요? 설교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예화가 하나 나오던데요. 바로 그 초대교회 시절 로마의 그리스도인 노예들 이야기요.
네, 아주 강력한 예화죠. 그 당시 노예들은 사회 최하층 계급이었지만 그리스도인이었던 노예들은 주인이 보지 않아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했다고 합니다.
왜요?
자신들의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로마 귀족들이 이런 그리스도인 노예들의 그 성실함을 보고 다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일, 즉 자기 자녀들을 돌보는 일을 그들에게 맡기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노예들이 아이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었군요.
맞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서 로마의 지도층이 되었고 결국 그 이름 없는 노예들의 삶을 통해서 전해진 복음이 로마 사회 전체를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죠.
야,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자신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삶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역사적인 증거인 셈입니다.
오늘 설교는 개인적인 원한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국가 권력이라는 이 거대한 문제까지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길, 즉 선으로 악을 이기는 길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힘은 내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설교는 마지막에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고 촉구합니다. 도덕률이 아니라 곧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의 신앙의 표현이라는 거죠. 이 시급함의 관점에서 본다면 당신의 삶에서 원수를 대하는 방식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오늘도 설교 팟캐스트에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는 한 주간 되세요.